자동화 시스템입니다. 모든 것들이 포와 표출을 됩니다. 표출을 해서 바닥에 깔아놓고 입고 분수를 합니다. 진공 분수를 하고 그 다음에 분수가 끝나고 나면 시간이나 품질이나 문제가 없다 그러면 지금 보시면 각보대가 있는데 각보대는 모든 도구가 맞물려 있어요. 제 빨래대 올려가지고 톡을 합니다. 통과된 통과된 처음에 하게 물건을 보낼 수 있는 호출을 보내가지고 물건을 보관해서 시장된 장소로 가가지고 입고를 시킵니다. 네, 맞습니다. 이게 신호단인데 화물의 어떤 특성이 있는데 정확히 들어주시는 바람에 지금 빠른 시간 내에 그냥 진행돼서 하게 되면 이제.
우리나라에 백육십여 개에서 팔십만 건 이상의 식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식품이 수입될 때 식품 한 건당 이백칠십 개 항목을 또 검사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이게 사람이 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번에 식약처에서 도입한 수입식품 전자심사 이십사 시스템은 에이아이 디지털 기술을 사용해서 그동안 오래 걸리던 심사 처리 기간을 오 분 이내로 단축을 하게 되고요. 이게 심사 컴퓨터 시스템이기 때문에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운영을 하게 됩니다. 어, 현재 식품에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그 적용 대상도 식품에서 좀 더 넓혀서 적용을 할 계획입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농심의 지금 현황인데요. 어, 전자심사 제도를 지금 시행을 하고 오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어, 현재 자동 수리 현황은 한 십이 점 오 퍼센트 정도가 됐습니다. 지금 기간이 짧아서 지금 아직 좀 율은 좀 낮은데요. 제가 지속적으로 그 지금 계속 적용하고 품목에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이천십삼 년 구월 달에 이제 첨가물이 처음 시행됐지 않습니까? 어, 저희도 지금 요 율이 계속 지금 증가가 되고 있고요. 음, 최대한 이틀 걸리는 거를 한 오 분 이내로 빨리빨리 수입이 돼서 저희 판매 쪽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프로모션이나 판촉을 이렇게 기획을 할 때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급하게 들어오는 부분들이 있는데요. 이런 부분들이 요 제도를 활용해서 바로바로 통관이 되고 그 공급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작년 구월부터 수입식품 자동 심사 시스템 이십사를 개발해서 작년 구월에는 식품 첨가물부터 했고, 이제 오늘 현재는 식품 첨가물에서 농산물, 가공식품까지 확대를 하였습니다. 현재 수입되는 식품 중에서 적용이 되고 있는 게 한 삼십오 퍼센트 정도인데, 앞으로 더 이러한 확대 품목들을 늘려나갈 계획인데요. 아직은 시스템이 초기이기 때문에 조금 시스템을 더 안정화해야 될 일도 있고 좀 더 고도화해야 될 부분들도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현장에서 이 시스템을 사용하신 분들께서 어떤 것들이 불편한지, 앞으로 어떻게 더 발전시켜 나가야 될지 의견 주시면 참고해서 이런 시스템들이 좀 더 현장에서 유용하게 잘 사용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